국민 여러분, 제 말을 귀담아 들으십시오. 국법을 어기는 자는 반역자들입니다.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은 이미 파괴되어 버린 지금 국가의 공무원들은 공무원의 자격을 상실한 것입니다. 국가는 헌법과 법률로 나라를 지탱하고 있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 자본주의 국가인데 헌법과 법률이 기능을 못하는 현 시대의 대한민국은 이미 나라가 아니라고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각성해야 합니다. 국가의 녹을 먹는 공무원들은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률이 깨어진 지금 그대들은 공무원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최고 통치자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해도 나라의 법을 집행하는 기관이 무용지물이면 이런 자들은 이미 법을 지키는 파수꾼들이 아닙니다. 행정수반이 나라의 법을 지키지 않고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여 반하는데도 명령을 듣는 자, 그들도 국법을 위반하는 죄를 저지르게 됨을 알아야 합니다. 국민들은 행정수반의 명령을 듣는다는 것은 당연하나 수반이 헌법과 법률을 지키지 않는다면 국법은 무너진 것이요, 국법에 의해 행동할 아무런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국법이 무너졌는데 군 통제권을 지킨다는 것은 국법을 어기는 행정수반을 옹호하는 것이 되며 이건 잘못된 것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모든 국민에게 물어보길 바랍니다. 국법을 어기는 자들이 어찌 나라를 이끄는 수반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나라의 수반은 헌법과 법률을 지켜, 지키고 국민이 뽑아진 국민의 대표이며 국법을 지키지 않는다면 이미 수반이 아니며 수반의 한계를 벗어난 개인의 명령은 국법에 의해 제지하여야 당연하며 개인의 명령을 듣는 자는 국법을 어기는 자로 동조자며 국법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대통령 자리에 앉았다고 국법을 어기고 좌지우지하는 것은 나라를 엎는 대역죄요. 이것을 모든 국민과 공무원들이 알아야 하며 공무원들은 지엄한 법을 지키는 국민의 명령이요 당연한 것입니다. 깊이 숙고하고 공무원들의 사명을 다하도록 하여 나라의 국법을 지키길 바라는 바입니다.